안녕하세요. 경규랑요리랑입니다. 오늘은 백태를 이용해서 신선한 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콩이 약간 빨간 것은 햇빛을 봐가지고 콩 색깔이 이렇습니다. 뭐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콩을 한 세 번 정도 씻어 가지고 물에다가 밤새도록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아침 되면은 잘 불어 있거든요. 콩이 다 불은 후에는 기계에다 갈아서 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콩이 잘 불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싹 씻어서 담가 놓겠습니다. 어제 저녁에 불린 콩을 그 지금 맷돌 믹서기에다가 넣, 얹어 놨습니다. 얹어 놓고 이제 물만 부으면 기계 스위치 놓고 갈아 보겠습니다. 스위치 한번 넣어 보세요. 여기요. 물 붓고. 아, 잘 나옵니다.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거의 다 됐습니다. 아이고, 콩이 아주 잘 갈렸습니다. 원래 이거 망에다 넣고 하는 거는 끓여 가지고 하는 건데, 이 좀 거꾸로 해가지고 끓여가 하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짜면 찰 때 찬물을 넣어 가지고 그 물을 빼서 끓여 가지고 끓고 나면 나중에 간수 넣어갖고 저 간, 간편한 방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골고루 갈은 콩을 물을 붓고 지금 바닥바닥 치대고 있습니다. 콩물을 내 가지고 끓여서 두부를 만듭니다. 맛있는 콩물이 나옵니다. 물을 팔팔 끓여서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콩물을 붓고 있습니다. 콩물을 밑에 눌지 않게 잘 저어줘야 됩니다. 두부를 열심히 젓고 있습니다. 지리산에 눈이 와가지고 산에 눈이 막 쌓였습니다. 높은 산에는 눈이 많이 왔네요. 와, 지금도 눈이 오고 있습니다. 불을 다 껐습니다. 다 끄고 간수를 넣겠습니다. 간수를 넣어 가지고 두부 만들겠습니다.
와, 순두부가 잘 됐습니다. 와, 순두부가 잘 어려졌습니다. 와, 우와. 가지를 깔고 순두부를 부어서 두부를 만들고 있습니다. 두부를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돌로 누르면 되네요. 두부를 돌로 꽉 눌러놨습니다. 맛있는 손두부가 완성되었습니다. 칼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음, 손두부가 아주 맛있게 되었습니다. 손두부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간장 네 개 하시고요. 마늘 사분의 일 스푼, 청양고추 반 개입니다. 그 다음에 전파 세 개, 통깨 한 스푼 넣겠습니다. 참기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매실 액기스 반 스푼, 고춧가루 작게 한 스푼입니다. 자, 양념이 다 들어갔습니다. 양념이 맛있게 됐습니다. 맛있는 손두부가 완성되었습니다. 잘라서 담아가지고 양념을 뿌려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고소하고 맛있는 손두부에 양념을 해가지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고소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경규랑 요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